제목 당나귀와 늑대.
풀밭에서 풀을 뜯어 먹고 있던 당나귀가 자신을 잡으러 다가오고 있는 늑대를 발견하곤 즉시 다리를 절뚝거리는 척 연기했어요. 다가온 늑대가 왜 그리 절뚝거리느냐? 고 그 이유를 물었어요. 당나귀가 대답했어요. 산울타리를 넘다 날카로운 가시나무에 발을 헛디뎌서 그래. 그러면서 당나귀는 이 가시를 내가 좀 떼줄래. 어차피 나를 잡아먹을 텐데 그랬다가 이 가시가 내 목에 상처를 낼 수 있잖니라고 말했어요. 늑대도 섬뜩 동의했어요. 그럼 내 다리를 들어 올려봐. 늑대는 온 신경을 기울이며 그 가시를 찾느라 여념이 없었어요. 바로 그때 당나귀가 자신의 뒷발을 들더니 그대로 늑대의 입에 있는 이빨들을 걷어차 버리곤 도망쳐 버렸어요. 끔찍이도 상처를 당한 늑대가 말했어요. 난 이래도 싸지. 다른 동물들을 잡아먹으면서 살아가는 놈이 무슨 복을 더 노리겠다고 의사 흉내를 낸 거냐고.
제목 나무조각상 판매상.
어떤 사람이 헤르메스 신이 나무 조각상을 만들어 시장에 내다 팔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무도 거들떠도 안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도 팔 수 없었죠. 그래서 남자는 고함을 지르며 이 조각상만 사면 복이 우수수 들어옵니다. 돈도 많이 벌 수 있다고요라며 자랑을 해댔어요. 그러자 지나가던 구경꾼 하나가 말했어요. 그렇담, 이보쇼. 그걸 팔게 아니라 당신이 그냥 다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요? 그럼 복이며 돈들이 죄다 당신 거가 될 텐데? 아니죠. 라며 판매상이 대꾸했어요. 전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한데 이 신은 복을 너무 천천히 준단 말이오.
제목 여우와 포도.
쫄딱 굶은 여우가 마침 불돌 감긴 포도나무에 탐스럽게 맺혀있는 검푸른 포도송이들을 보았어요. 여우는 온 힘을 다해 그걸 따먹으려 애를 써보았지 모두 헛수고였어요. 그냥 오히려 지치기만 해버렸죠. 높이가 전혀 닿질 않았거든요. 마침내 여우가 돌아서면서 애써 서운함을 감추며 이렇게 말했어요. 신포도네. 아직 덜 익었나 봐.
제목 남편과 악처.
가족 구성원들에게 미움받을 짓만 골라하는 아내를 둔 남편이 있었어요. 그녀가 친정에서도 그러는지 알고 싶던 남편은 아내 보고 친정에 다녀오라 보냈답니다. 잠깐 후 아내가 돌아왔을 때 남편은 그래 어찌 지냈소? 하인들은 잘 대해주던가요? 라고 물어보았어요. 아내가 대꾸했어요. 아, 글쎄 목동들과 양치기들까지도 제게 반감을 드러내지 뭐예요. 남편이 말했어요. 오 여보, 이른 새벽부터 가축을 몰고 나가 저녁 늦게서야 돌아오는 그런 하인들까지 당신을 싫어한다면 당신과 함께 온종일을 보내야 하는 가족들은 어떻겠소? 하나를 보면 열을 알죠.
제목 공작새와 헤라.
공작새가 헤라 여신을 찾아가 불평을 했어요. 나이팅게일은 모두의 귀를 즐겁게 하는 목소리를 지녔는데 왜 자넨 입만 열면 사람들이 웃어대냐고요. 여신이 달래는 말투로 말했어요. 하지만 넌 미와 몸집에 있어 탁월하잖니. 네 목에 난 에메랄드 빛깔과 네 펼쳐진 꼬리에서 보이는 다채롭고 아름다운 색상들은 또 어떻고. 하지만 그게 다 무슨 소용이냐고요? 라며 새가 말했어요. 목소리가 이리 후진데 아둔한 아름다움을 지닌 게 뭐가 대수냐고요. 저마다 운명의 여신한테서 라며 헤라 여신이 대답했어요. 받은 재능이란 게 있는 법이란다. 그녀는 너에겐 아름다움을, 독수리에겐 힘을, 나이팅게일에겐 목소리를, 갈까마귀에겐 좋은 예언을, 그리고 까마귀들에겐 나쁜 예언을 주었단다. 그러니 모두들 저마다의 재능에 만족하며 사는 거란다.